감독님부터 들어주시죠. 소방관은
구원자이다. 구원자이다.
이유를 좀 짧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냥 제가 어, 대본 쓰면서 들어, 취재했던 이야기 중에 어, 한 분이 연기가 방 안에 들어오고 도저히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에 문이 열리면서 소방대원분이 나타났대요. 그때는 그분이 하느님이고 구원자였대요. 네, 그래서 그런 너무너무 강력한 이미지가 제 머릿속에 같이 박혀 있어서 그래서 구원자라고 썼습니다.
구원자다. 주원 씨.
소방관은 진정한 용기다 이렇게 썼습니다.
용기다.
이게 촬영하면서도 느꼈었는데 우리가 살면서 아 진짜 용기 있었다라고 하는 상황들이 있지만 이제 촬영하면서 저희가 실제로 그 화재 세팅을 해놓고 이제 들어갔을 때는 너무 무서웠어요. 예, 무섭고 어, 너무 뜨겁고 근데 소방관분들은 이 상황을 정말 매일같이 겪고 계시고 어, 정말 이 화화와 맞서서 싸우고 계시는구나 이거를 이제 느꼈을 때 이만한 용기가 있을까? 예, 정말 우리가 그동안 생각했던 용기는 용기가 아니었구나라고 생각할 만큼 어, 정말 이것이 소방관분들은 어, 진정한 용기 있는 분들이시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진정한 용기다. 유재명 씨. 소방관은
누군가의 가족이다.
누군가의 가족이다.
그 제가 바빠서 가족끼리 여행을 못 갔었는데 어, 처음으로 이제 가족 여행을 갔는데 거기서 저희 애와 비슷한 아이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가족들과 함께 한 일 박 정도를 일정을 보냈는데 소방관이셨어요. 대전에서 활동하신 분이셨는데 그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누군가의 아빠고 누군가의 친구고 형제고 이웃이고, 예. 큰 의미보단 이분들은 우리다. 예. 처음에 우리라는 말을 쓴 게 그것 때문인데, 음, 직업이고 본인의 사명이지만 틀림없이 우리의 가족이다. 예, 말씀드렸습니다.
가족이다. 좋습니다. 이유영 씨. 소방관은
네, 저는 뜨거움이다.
뜨거움이다.
어, 그 뜨거운 마음과 열정 없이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뜨거운 곳에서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용기 있게 일하시는 분들이니까요. 그래서 소방관은 뜨거움이다 라고 적었습니다.
네, 뜨거움이다. 김민재 씨.
네, 저는 소방관은 어, 이 시대의 영웅이다.
아, 시대영.
네. 그 제가 지금은 영웅에 대한 뜻이 생각은 잘 안 나는데 영웅이라는 것이 꼭 어떤 그런 것이 아니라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것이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그렇잖아요. 모든 두려움, 가족들, 모든 것들이 연결되어 있는데 내가 어쩌면 링 위에서도 질 것을 알면서도 싸워야 되는 어떤 그 인간이 가장 숭고하게 갖고 있는 투쟁적인 어떤 에너지들, 그러니까 소방관 분들이 갖고 있는 지금 시대에 어, 어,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좋습니다. 자, 오대환 씨. 네. 소방관은?
소방관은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다 라고 적었습니다.
어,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다.
네, 제가 어, 예전에 어, 이 홍제동 화재 사건을 다룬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었는데요. 거기서 여섯 명의 소방관님들이 어, 희생이 되셨고, 그 다음에 좀 살아남으신 소방관님들, 소방관님의 인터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그때 어, 사건으로 인해서 뇌손상도 있으셨고 하반신 마비도 오셔서 병원에서 오랜 기간 치료를 받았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분은 어렵게 인터뷰한 걸 봤는데 마지막에 기자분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그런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했더니 일체 망설임 없이 들어가야죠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상식으로는 그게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분명히 그만큼 아픈 트라우마가 분명히 있으실 텐데 다시는 가고 싶지 않은 곳일 텐데 너무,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말씀하시는 거 보면서 저는 이해할 수 없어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준혁 씨.
똑같은데, 네, 영웅이다라고 했는데
어, 네. 소방관은 영웅이다.
뭐 사실 저는 뭔가 이야기나 영화나 이런 걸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 봤을 때 제가 이제 히어로 무비나 이런 걸 보러 갔을 때 느끼는 거는 그러니까 직업 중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소방관의 삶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모든 히어로 무비의 그 구조가 비슷한 것 같아요. 사건이 터지고 사이렌이 울리고 출동을 하고 그다음에 뭐 사람을 구조하고 때로는 또 뭐 좀 사회적인 불합리한 일도 겪고 이러면서도 계속 이겨내는 게, 그러니까 영화를 볼 때는 아, 저런 게 이- 있을 수 없지. 그런데 영화니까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현실에 계속 작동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 거의 히어로 무비 같은, 네, 영웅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 우리의 영웅이다.
네.
장영남 씨.
음, 저는 소방관은 위대한 사람이다.
네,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네.
네. 소방관은?
든든함이다. 그리고 위대한 사람이다.
음.
이렇게 적었는데요. 음, 사실 어, 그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으시잖아요. 큰 대가도 없이 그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서, 위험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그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 정말 아낌없이 저희에게 희생하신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그 사명감이 위대하다고 생각해요.